치매가 무서워서 매일 퍼즐 맞추고 계신가요? 그런데 퍼즐보다 훨씬 더 효과적인 방법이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안녕하세요. 저는 40년째 가정의학과를 하고 있는 68세 김수연 의사입니다. 솔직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얼마 전 72세 박 할아버지께서 건강검진차 오셨는데 치매가 두려워서 하루 종일 신문을 보셨지만 오히려 기억력이 더 나빠졌다고 하셨어요. 그때 그분의 표정을 보니 정말 마음이 아팠습니다. 그래서 제가 쉽고도 놀라운 방법 하나를 알려드렸는데 한 달 후에 오셨을 때는 머리가 맑아지고 손주 이름도 또렷이 기억할 수 있게 되셨다며 환하게 웃으셨습니다. 매일 환자분들을 뵙게 되면서 치매 걱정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을 너무 많이 봅니다. 퍼즐, 독서, 산책도 물론 좋지만 많은 분들이 가장 중요한 방법 하나를 잘 모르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꼭 도움을 드리고 싶어서 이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믿기 힘드시겠지만 치매를 예방하고 기억력을 지키는 건 생각보다 가까운 곳에 있습니다. 실제로 이 방법이 기억을 담당하는 해마라는 뇌 부위를 활성화시킨다는 연구도 있습니다. 집에서도 쉽게 할 수 있고 수많은 분들이 효과를 봤습니다. 지금 여러분께도 그 기회가 열려 있습니다. 지금부터 알려드릴 이 방법 끝까지 꼭 들어보세요. 이 작은 변화 하나가 여러분의 뇌를 건강하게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삶의 숨결은 60 이후의 삶을 더 건강하고 행복하게 가꾸어 드립니다. 구독과 알림으로 함께 하세요. 오늘은 치매가 생기는 진짜 이유부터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제가 40년 동안 환자분들을 진료하면서 보니 치매 위험을 높이는 크게 세 가지 원인이 있었습니다. 이 원인들을 정확히 알아야만 올바른 해결책을 찾을 수 있거든요. 첫 번째 원인은 바로 뇌활동의 감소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자연스럽게 새로운 자극이 줄어듭니다. 매일 같은 일상의 반복, 비슷한 사람들과의 만남, 익숙한 활동들만 하게 되죠. 그러면 뇌는 점점 게을러집니다. 마치 운동을 안 하면 근육이 줄어드는 것처럼 뇌도 자극이 없으면 기능이 약해집니다. 실제로 70세 이상 환자분들을 보면 하루 종일 텔레비전만 보거나 같은 신문만 반복해 읽으며 뭘 해야 할지 모르겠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런 상황이 지속되면 뇌의 신경 연결망이 약화됩니다. 특히 기억을 담당하는 뇌 부위가 가장 먼저 영향을 받습니다. 뇌는 새로운 정보를 처리하고 복잡한 상황을 해결하고 창의적인 생각을 할 때 가장 활발하게 움직입니다. 하지만 은퇴 후에는 이런 기회들이 현저히 줄어들어요. 직장에서 새로운 프로젝트를 맡거나 어려운 문제를 해결해야 하는 일들이 없어지죠. 하지만 반대로 새로운 활동에 도전하시는 분들을 보면 뇌가 더 젊게 유지됩니다. 65세에 처음 피아노를 배우기 시작한 박할머니는 손가락 움직이는 것만으로도 머리가 맑아지는 것 같아요 라고 하셨거든요. 뇌는 나이와 상관없이 계속 발달할 수 있는 놀라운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새로운 기술에 대한 거부감도 뇌 활동 감소의 원인이 됩니다. 나이 들어서 그런 건 못 배워라고 하시면서 스마트폰이나 컴퓨터 사용을 기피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사실 새로운 기술을 배우는 것만큼 뇌에 좋은 운동은 없습니다. 복잡한 조작법을 익히고 새로운 앱을 사용하는 과정에서 뇌의 여러 영역이 동시에 활성화되거든요. 두 번째 원인은 사회적 고립입니다. 은퇴 후에 직장 동료들과의 만남이 줄어들고 자녀들은 각자 바쁜 생활을 하게 되면서 대화할 기회가 현저히 줄어듭니다. 배우자와도 오랜 세월 함께 살다 보니 새로운 대화 주제가 없어지죠. 얼마 전 68세 김할머니께서 오셨는데 남편과 하루 종일 있어도 할 말이 없어요. 그냥 각자 방에서 시간을 보내게 돼요라고 하셨습니다. 이런 사회적 고립은 뇌에 매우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칩니다. 인간의 뇌는 다른 사람과의 상호작용을 통해 활성화되도록 설계되어 있거든요. 대화를 나누고 감정을 교류하고 상대방의 기분을 읽어내는 것. 이 모든 과정에서 뇌의 여러 부위가 동시에 활동합니다. 언어를 처리하는 부위, 감정을 담당하는 부위, 기억을 저장하는 부위가 모두 함께 작동하면서 뇌 전체가 활성화되는 거예요. 하지만 좋은 소식은 이런 사회적 관계는 언제든 다시 만들어갈 수 있다는 점입니다. 실제로 연구 결과를 보면 사회적 관계가 활발한 노인분들이 그렇지 않은 분들보다 치매 발생률이 현저히 낮다고 나와 있습니다.
특히 부부간의 소통이 줄어드는 것은 매우 안타까운 일입니다. 오랫동안 함께 살았기 때문에 서로를 너무 잘 안다고 생각해서 굳이 말하지 않아도 알 거라고 여기게 되죠. 하지만 이런 침묵이 계속되면 뇌에 필요한 자극이 현저히 부족해집니다. 세 번째 원인은 스트레스와 우울감의 누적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건강에 대한 걱정, 경제적 불안, 외로움 등 다양한 스트레스가 쌓입니다. 이런 만성적인 스트레스는 뇌에서 스트레스 호르몬을 과도하게 분비하게 만듭니다. 이 호르몬이 계속 높은 상태로 유지되면 기억을 담당하는 뇌 부위가 영향을 받게 되죠. 특히 치매에 걸릴까봐 무서워요라는 불안감 자체가 역설적으로 뇌 건강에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칩니다. 75세 이 할아버지는 깜빡할 때마다 치매가 시작된 건 아닐까 하는 불안으로 밤잠을 설친다고 하셨습니다. 깜빡거림과 불안이 서로를 키우는 악순환이 됩니다. 스트레스 상태에서는 뇌가 새로운 기억을 제대로 저장하지 못하거든요. 또한 나이가 들면서 신체적 변화에 대한 스트레스도 큽니다. 예전만큼 몸이 자유롭지 않고 여기저기 아픈 곳도 생기고 약도 여러 개 먹어야 하죠. 주변 분들의 건강 변화나 이별도 마음에 큰 부담을 줍니다. 이런 상실감과 절망감이 계속되면 뇌에서 행복 호르몬 분비가 줄어들면서 우울증이 생기고 결국 치매 위험까지 높아지게 됩니다. 하지만 스트레스도 관리할 수 있습니다. 적절한 방법을 찾으면 뇌는 언제든 새로워질 수 있거든요. 특히 무력감이 가장 위험합니다. 내가 뭘 해도 소용없어. 나이가 들면 다 그런 거야 라는 생각이 들기 시작하면 정말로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게 됩니다. 잠도 제대로 못 자게 되죠. 그런데 수면 부족은 치매의 직접적인 원인 중 하나입니다. 잠을 자는 동안 뇌에서 독성 물질들이 제거되는데 수면이 부족하면 이런 청소 기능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거든요. 이 세 가지가 겹치면 치매 위험은 급격히 높아집니다. 마치 정원에 물을 주지 않으면 꽃이 시드는 것처럼 뇌도 적절한 자극과 관리가 없으면 기능이 떨어집니다. 뇌 활동이 줄어들면 우울해지고 우울해지면 사람들과 만나기 싫어지고 사회적으로 고립되면 더욱 뇌 자극이 줄어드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하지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 세 가지 원인을 동시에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제 많은 환자분들이 효과를 본 놀라운 방법을 소개하겠습니다. 뇌를 직접 깨우고 기억력을 회복시키는 아주 간단한 방법입니다. 이제 치매를 예방하고 뇌 건강을 지킬 수 있는 구체적인 해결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세 가지 원인을 모두 해결할 수 있는 놀라운 방법이 바로 부부 친밀감입니다. 부부관계가 치매 예방에 도움이 된다고요? 놀라셨을 텐데 과학적으로 증명된 사실입니다. 일주일에 한 번만으로도 기억력이 30% 좋아졌다는 연구가 있습니다. 특히 여성분들은 치매 위험이 남성보다 2배나 높은데 부부 친밀감이 여성에게 더 큰 효과가 있다는 결과도 나왔습니다. 혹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도 남편이나 아내와 거리가 멀어져서 마음이 쓸쓸하시진 않나요? 그렇다면 더욱 주목해서 들어보세요. 첫째, 뇌가 깨어납니다. 부부 친밀감 중에는 뇌의 기억을 담당하는 부위가 강력하게 활성화됩니다. 감각을 처리하는 부위, 감정을 조절하는 부위, 기억을 저장하는 부위가 모두 함께 움직입니다. 쉽게 말해서 부부 친밀감은 뇌에게 일어나라, 활동할 시간이다라고 신호를 보내는 겁니다. 실제로 68세 최할머니는 남편과 친밀해진 후로 장 보러 갈 때 메모지 없이도 필요한 물건들을 다 기억하게 되었어요. 예전엔 메모에도 자꾸 깜빡했는데 말이에요 라고 하셨습니다. 이는 우연이 아닙니다. 부부 친밀감은 뇌에 새로운 신경 연결을 만들어내는 강력한 자극이거든요. 마치 잠자던 컴퓨터를 다시 켜는 것과 같습니다. 결국 부부 친밀감은 뇌를 직접 깨우는 최고의 자극입니다. 둘째, 마음이 가까워집니다. 부부 친밀감은 가장 깊은 소통의 형태입니다. 말로 하지 못했던 감정들을 몸으로 전달하고 서로에 대한 사랑과 관심을 확인하게 되죠. 오랫동안 함께 살면서 당연하게 여겼던 상대방을 다시 새롭게 보게 됩니다. 72세 이 할아버지는 요즘 아내와 친밀해지니까 대화도 늘어나고 함께 웃는 일도 많아졌어요. 마치 연애할 때로 돌아간 기분입니다라고 하셨습니다. 또한 부부 친밀감은 애정 호르몬을 분비시켜서 상대방과의 유대감을 강화시킵니다. 나이가 들어도 여전히 매력적이고 사랑받고 있다는 확신이 생기면서 자녀들이나 친구들과 만날 때도 더 밝고 활기찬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마음이 더 가까워지는 것이죠. 셋째, 걱정이 사라집니다. 부부 친밀감은 천연 스트레스 해소제입니다. 관계 중에 분비되는 행복 호르몬들이 우울감을 없애고 마음을 편안하게 만들어줍니다. 동시에 스트레스 호르몬 수치를 현저히 낮춰주죠. 이 할아버지께서 치매 걱정이 많이 줄었어요. 마음이 평온해지고 밤에도 푹 잘 수 있게 되었습니다. 라고 하신 것처럼 부부 친밀감은 마음의 약과 같은 역할을 합니다. 마치 따뜻한 차 한 잔이 몸과 마음을 달래주는 것처럼요. 뇌는 깨어나고 마음은 가까워지고 걱정은 사라집니다. 이것이 바로 부부 친밀감의 힘입니다. 구체적으로 어떻게 시작하면 될까요? 먼저 부담을 갖지 마세요. 젊은 시절처럼 완벽해야 한다는 생각은 버리시길 바랍니다. 중요한 건 서로에 대한 관심과 애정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단계별로 시작해 보세요. 첫 단계, 손잡기부터 시작하세요. 산책할 때, 텔레비전 볼 때, 그냥 손을 잡고 계세요. 이것만으로도 뇌에 좋은 자극이 됩니다. 두 번째 단계, 안아주기입니다. 아침에 일어날 때, 잠자리에 들 때 따뜻하게 안아주세요. 서로의 온기를 느끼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편안해집니다. 세 번째 단계, 감정 표현하기입니다. 당신이 좋다, 당신과 함께 있으면 행복하다라는 말을 자주 해주세요. 이런 감정 표현 자체가 뇌를 활성화시킵니다. 네 번째 단계, 작은 스킨십입니다. 어깨를 주물러주고 등을 쓸어주고 머리를 쓰다듬어 주세요. 이런 작은 접촉들이 모두 뇌에 좋은 자극이 됩니다. 또한 분위기를 만드는 것도 중요합니다. 깨끗하게 씻고 좋은 향수를 뿌리고 예쁜 옷을 입는 것. 이런 작은 노력들이 서로에 대한 관심을 표현하는 방법이에요. 젊은 시절처럼 정성스럽게 준비해 보세요. 만약 건강상의 문제가 있다면 무리하지 마시고 서로를 배려하면서 할 수 있는 범위에서 친밀감을 나누세요. 중요한 건 빈도가 아니라 서로에 대한 진심 어린 관심입니다. 일주일에 한 번 정도만 해도 충분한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실제 변화는 생각보다 빨리 나타납니다. 한 달 후, 요즘 깜빡하는 일이 줄었네? 라는 변화를 경험하실 겁니다. 세 달 후 확실한 기억력 향상을 느끼시게 됩니다.
6개월 후 주변 사람들도 요즘 밝아지셨네요 라는 말을 자주 하게 될 거예요. 무엇보다 삶에 대한 활력과 희망이 되돌아오는 것을 느끼실 겁니다. 아, 나도 아직 살아있구나라는 생각이 들면서 모든 것이 달라 보일 거예요. 하지만 개인차가 있을 수 있으니 건강상 문제가 있으시다면 반드시 의사와 상담 후 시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에 딱 한 번 손잡는 것부터 시작해 보세요. 여러분의 뇌는 나이를 탓하지 않습니다. 지금부터의 선택이 미래를 바꿀 수 있습니다. 부부 친밀감이라는 가장 자연스럽고 아름다운 방법으로 치매 걱정 없는 행복한 노후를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 부부 친밀감이 치매 예방에 큰 힘이 된다는 것 이미 아셨죠? 이제 오늘은 안전하고 실천하기 쉬운 방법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가장 중요한 안전 수칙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절대 무리하지 마세요. 건강이 먼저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몸에 변화가 생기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혈압이 높으시거나 심장에 문제가 있으시거나 관절이 아프시다면 반드시 의사와 상담하세요. 특히 고혈압 약을 드시는 분들은 꼭 주의하세요. 갑작스러운 활동이 혈압을 크게 올릴 수 있습니다. 평소보다 숨이 차거나 가슴이 답답하시면 즉시 중단하고 휴식을 취하세요. 또한 당뇨 환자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혈당 변화가 클 수 있으니 항상 주의 깊게 몸의 신호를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둘째, 서로의 몸을 이해하고 배려하세요. 솔직함이 힘입니다. 젊은 시절과는 다르다는 것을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남성분들은 발기 기능이 예전 같지 않을 수 있고 여성분들은 건조함을 느끼실 수 있어요. 이런 것들은 모두 자연스러운 노화 현상입니다. 부끄러워하지 마시고 서로 솔직하게 오늘은 몸이 힘들다, 좀 더 천천히 했으면 좋겠다라고 이야기해 보세요. 서로의 몸이 예전과 다르다는 것을 받아들이고 그 안에서 새로운 방법을 찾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폐경을 겪으신 여성분들은 호르몬 변화로 인해 여러 불편함을 느끼실 수 있어요. 이때 남편분의 이해와 배려가 정말 중요합니다.
괜찮다, 천천히 하자는 말 한마디가 큰 위로가 됩니다. 셋째, 준비를 철저히 하세요. 작은 배려가 큰 변화를 만듭니다. 깨끗한 환경과 편안한 분위기를 만드는 것이 중요합니다. 방을 따뜻하게 하세요. 부드러운 조명을 켜고 좋아하는 음악을 틀어보세요. 이런 작은 배려들이 서로의 마음을 더욱 가깝게 만듭니다. 또한 필요하다면 윤활제 같은 보조용품을 사용하는 것도 좋습니다. 약국에서 쉽게 구할 수 있고 부부 모두에게 훨씬 편안한 경험을 선사해 줄 거예요. 부끄러워할 필요 전혀 없습니다. 이런 것들은 건강한 부부 생활을 위한 당연한 준비입니다. 시간적 여유도 중요합니다. 서두르지 마시고 충분한 시간을 가지세요. 바쁜 일상에 쫓겨서 급하게 하기보다는 여유로운 주말이나 휴일을 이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제 실제로 어떤 변화를 경험하신 분들이 계신지 생생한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70세 박할아버지 부부는 10년 넘게 각방을 쓰셨습니다. 나이도 들었고 서로 불편할 것 같아서라는 이유였죠. 하지만 박할아버지가 깜빡거림이 심해지자 걱정이 되어 제게 오셨습니다. 처음에는 의사 선생님, 이 나이에 그런 걸 어떻게 해요라고 하시더니 차근차근 설명드리니 한번 해볼게요라고 하셨어요. 처음 한 달은 손잡기와 안아주기만 하셨습니다. 그런데 신기하게도 박할아버지가 요즘 머리가 맑아진 것 같다고 하시더라고요. 3달 후에는 자연스럽게 친밀한 관계까지 이어졌고 지금은 서로가 이렇게 소중한 존재인 줄 몰랐다며 손을 꼭 잡고 오십니다. 가장 놀라운 건 박할머니의 변화였어요. 남편 얼굴에 웃음이 늘어나니까 저도 덩달아 기분이 좋아져요. 요즘은 함께 요리도 하고 드라마도 보면서 이야기를 많이 나눠요라고 하시면서 정말 행복해 보이셨습니다. 박할머니는 또 이런 말씀도 하셨어요. 예전에는 남편이 저녁에 집에 와도 각자 스마트폰만 보고 있었는데 요즘은 하루 있었던 일들을 서로 이야기해요. 손주들 이야기도 하고 옛날 추억도 되새기고요. 이렇게 대화가 많아지니까 정말 좋습니다. 또 다른 성공 사례는 67세 김할머니입니다. 남편이 당뇨와 고혈압으로 약을 여러 개 드시고 계셨는데 건강 때문에 부부관계를 완전히 포기하고 계셨어요. 하지만 천천히 단계별로 접근하니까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처음에는 등 마사지와 발 마사지로 시작했는데 김할아버지의 혈당 수치가 안정되기 시작한 거예요. 스트레스가 줄어들면서 당뇨 관리도 더 잘 되었던 것 같습니다. 지금은 건강 상태에 맞춰서 무리하지 않는 범위에서 친밀감을 나누고 계십니다. 김할머니는 남편이 예전보다 훨씬 활기차졌어요. 병원 검사 결과도 좋아졌고 무엇보다 웃음이 많아졌습니다라고 하세요. 김할머니 부부의 경우는 특히 건강관리 측면에서 큰 변화가 있었습니다. 김할아버지가 아내와 가까워지니까 스트레스가 줄어드는 게 느껴져요. 전에는 혈당 체크하는 것도 스트레스였는데 요즘은 아내가 함께 신경 써주니까 마음이 편해졌습니다라고 하셨거든요. 다시 말씀드립니다. 친밀감은 단순히 관계의 문제가 아니라 뇌 건강과 전신 건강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는 힘입니다. 하지만 모든 분들이 똑같은 결과를 얻는 것은 아닙니다. 개인차가 있고 건강 상태에 따라 다를 수 있어요. 실제로 일부 부부들은 신체적 친밀감보다는 정서적 친밀감에 더 집중하기도 합니다. 함께 손잡고 산책하고 서로 안아주고 좋은 말을 많이 해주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뇌에 좋은 자극이 됩니다. 중요한 것은 형태가 아니라 마음입니다. 서로에 대한 관심과 애정을 표현하는 것 자체가 뇌 건강에 도움이 되거든요. 가장 중요한 것은 포기하지 않는 마음입니다. 이 나이에 무슨이라는 생각 대신 아직 늦지 않았다는 마음으로 시작해 보세요. 여러분의 뇌는 나이를 변명으로 삼지 않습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라도 새로운 자극을 받기 시작하면 분명히 변화가 일어날 거예요. 혹시 배우자가 거부하신다면 억지로 하지 마세요. 대신 먼저 관심을 보여주세요. 오늘 하루 어땠어요? 어디 아픈 곳은 없어요? 같은 작은 관심부터 시작하면 됩니다. 마음이 열리면 몸도 자연스럽게 따라올 거예요. 또한 완벽을 추구하지 마세요. 젊은 시절처럼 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서로 있는 그대로를 받아들이고 함께하는 시간 자체를 소중히 여기세요. 그 마음만으로도 충분히 뇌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인내심을 가지세요. 변화는 하루아침에 일어나지 않습니다. 하지만 꾸준히 노력하시면 분명히 아, 뭔가 달라졌구나 하는 순간이 올 거예요. 여러분의 뇌는 나이를 탓하지 않습니다. 지금부터가 시작입니다. 오늘 저녁 작은 손길부터 시작해 보세요. 오늘 함께 나눈 이야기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치매는 우리 모두가 두려워하는 질병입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드린 것처럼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것도 아주 자연스럽고 아름다운 방법으로 말이에요. 첫째, 치매가 생기는 진짜 원인을 알게 되셨습니다. 뇌 활동의 감소, 사회적 고립, 그리고 스트레스와 우울감. 이 세 가지가 서로 얽혀서 우리의 뇌를 위축시킵니다. 하지만 이제 원인을 아니까 해결할 수 있습니다. 둘째, 부부 친밀감이 이 모든 문제를 한 번에 해결할 수 있다는 놀라운 사실을 배우셨습니다. 뇌를 깨우고 마음을 가깝게 하고 걱정을 사라지게 하는 가장 강력한 방법입니다. 일주일에 한 번만으로도 기억력이 30%나 향상될 수 있다는 연구 결과도 확인하셨죠. 셋째, 안전하고 실천 가능한 구체적인 방법들을 알려드렸습니다. 건강을 지키면서 서로를 배려하고 작은 관심부터 실천하는 것. 이 세 가지만 기억하셔도 충분합니다. 박할아버지와 김할머니처럼 실제로 많은 분들이 변화를 경험하고 계십니다. 이분들의 공통점은 이 나이에 무순이라는 체념 대신 아직 늦지 않았다는 희망을 선택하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저녁 배우자의 손을 잡아보세요. 당신이 좋아요라고 말해보세요. 따뜻하게 안아주세요. 이런 작은 시작이 여러분의 뇌를 깨우고 치매로부터 보호해 줄 것입니다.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젊은 시절과 다르다고 부끄러워하지 마세요. 서로 있는 그대로를 사랑하고 받아들이는 것, 그것이야말로 진정한 부부 친밀감입니다. 한 달 후 여러분은 요즘 깜빡하는 일이 줄었네라고 느끼실 겁니다. 3달 후에는 확실한 변화를, 6개월 후에는 주변 사람들도 알아볼 만큼 밝아진 모습을 보이실 거예요. 무엇보다 삶에 대한 활력과 희망이 되돌아올 것입니다. 아, 나도 아직 살아있구나. 내 인생이 아직 끝나지 않았구나라는 생각이 들면서 모든 것이 달라 보일 거예요. 하지만 건강상 문제가 있으시다면 꼭 의사와 상담하시길 바랍니다. 안전이 가장 중요하니까요. 여러분의 뇌는 나이를 탓하지 않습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가 새로운 시작입니다.
부부 친밀감이라는 가장 자연스럽고 아름다운 방법으로 치매 걱정 없는 행복한 노후를 만들어 가세요. 삶의 숨결은 언제나 여러분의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응원합니다. 여러분의 하루가 다시 빛나기를, 그리고 부부의 웃음이 여러분의 가장 큰 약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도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삶의 숨결이었습니다.